21번 문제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fn을 n의 약수의 개수라고 하자. 그런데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기역부터 보면 fn이 2이면 루트 n은 무리수이냐 라는 질문입니다. Fn이 2라는 말은 n의 약수의 개수가 2라는 거니까 약수의 개수가 두 개밖에 안 되는 것은 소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약수의 개수가 두 개가 되려면 어떤 것의 1제곱, 어떤 것의 1제곱, 어떤 것의 1제곱이 되는 꼴이기 때문에 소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n의 값이 소수라는 말이 되는데 소수의 루트를 씌우면 제곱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무리수입니다. 따라서 기역은 옳은 게 되고, 두 번째로 니은번을 보게 되면 fn이 홀수이면 루트 n은 자연수이다 라는 질문인데, 루트 n이 홀수라는 것은, fn이 홀수라는 것은 약수의 개수가 홀수라는 의미이고 그 값이 홀수가 되려면 어떤 수의 제곱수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소수의 제곱수의 꼴일 때 지수에 1을 더했을 때 약수의 개수가 되기 때문에 3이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곱수의 루트를 씌우면 자연수가 된다라는 말은 맞게 됩니다. 그리고 디귿번을 보게 되면 루트 fn이 자연수가 되는 50 이하의 n의 개수는 17개냐라는 질문인데 약간 까다롭긴 하지만 천천히 한번 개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이 값이 자연수가 되려면 fn이 1이 되거나 아니면 fn이 2가 되거나 4가 되거나 아니면 fn이 9의 꼴처럼 어떤 수의 제곱꼴이 돼야 됩니다. 즉 약수의 개수가 1개이거나 4개이거나 9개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fn이 1일 때 가능한 값은 약수의 개수가 한 개이기 때문에 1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fn이 4가 되는 값은 두 가지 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수의 세제곱꼴이거나 아니면 어떤 수의 1제곱, 이걸 b라고 표현하겠습니다. B의 1제곱 곱하기 C의 1제곱이 되면 약수, 이 지수의 수에서 1씩 더한 것의 곱이 약수의 개수이기 때문에 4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50 이하에서 어떤 수의 세제곱인 꼴은 2의 세제곱인 8과 3의 세제곱인 27만 가능하게 되고, 어떤 두 소수의 곱에 해당하는 값을 구해보자면 제일 작은 2 곱하기 3, 2 곱하기 5, 2 곱하기 7, 그리고 2 곱하기 11, 2 곱하기 13, 그리고 2 곱하기 17, 그리고 2 곱하기 19, 그리고 2 곱하기 23 까지 가능하고 2 곱하기 29는 안 됩니다. 50을 넘어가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렇게 8가지가 있게 되고, 마지막으로 9개가 되려면 어떤 수의 d라고 하겠습니다. D의 제곱, 어떤 수 2의 제곱꼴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제곱 곱하기 제곱이 50 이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값은 2의 제곱, 3의 제곱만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은 4 곱하기 9이기 때문에 36이니까 가능하고 2제곱 곱하기 5제곱 같은 경우는 100이 되니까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몇 개를 빼먹었는데 3으로 시작하는 것도 가능한 게 있습니다. 3 곱하기 5, 3 곱하기 7, 그리고 3 곱하기 11 이렇게 하면 33까지 가능하고 3 곱하기 13, 39, 3 곱하기 17은 51이 되기 때문에 안 되고 그 다음에 5 곱하기 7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7로 시작하는 값은 7 곱하기 9가 가장 작은 값인데 63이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이 개수들만 다 더해주면 되는데 1개, 2개, 3개, 그리고 5개, 10개, 13개, 그리고 여기 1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개수들을 다 더하면 3 더하기 13 더하기 1이 되니까 17이 답이 맞게 됩니다. 따라서 답은 5번이 됩니다.